해운대 신도시가 특별정비예정구역으로 지정되면서 핵심 변화 중 하나는 바로 용적률 상향입니다. 기존 250%였던 기준이 평균 360%까지 올라가죠. 검증 부산시 기본계획안. 용적률이란 땅의 넓이에 비해 건물을 얼마나 지을 수 있는지를 뜻합니다. 즉, 같은 땅 위에 더 높은 건물과 더 많은 세대를 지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예전보다 커뮤니티 시설, 주차장, 조경 등도 확장할 여지가 생깁니다. 이번 조정으로 해운대 신도시는 단지별로 동세대수가 재편되며 특히 중층 아파트가 많았던 좌동 일대는 고층 대단지로 탈바꿈할 전망입니다. 이렇게 되면 주거 밀도는 높아지지만 스마트 모빌리티 15분 도시 콘셉트가 적용돼 생활 편의는 강화됩니다. 투자 관점에서는 사업성이 좋아져 주민 동의율이 높아질 수 있고 실수요자 입장에서는 신축 아파트와 개선된 생활 인프라가 기대됩니다. 다만 분양가 상한제 적용 여부와 공사비 인상은 변수입니다. 요약하면 해운대 신도시의 용적률 상향은 재건축 추진의 가속 페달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 다음 3탄에서는 선도지구 3,200가구 지정과 빠른 사업 착수 가능성을 다루겠습니다.